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렉스턴 더블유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렉스턴 W입니다. 사륜입니다. 럭셔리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오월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워낙 좀 내구성도 좋은 차량이고요. 이게 한때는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차량입니다. 사륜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내비게이션, 키로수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시트 상태, 전동 접이식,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룸라이트 블랙박 투 채널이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칠 인승 차량이고요. 사륜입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이렇게 렉스턴 더블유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이고요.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스턴 더블유 사륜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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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렉스턴 더블유 일삼육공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